안녕하세요, 휴먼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기반의 휴먼 520 4인승의 팝업이 설치된 모델입니다. 앞에 두 사람이 타고 뒤에는 이제 멀티시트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4인승이다 보니까 위에 팝업까지 추가를 했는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시면은 외관은 크게 변경된 건 없고요. 지금은 이제 팝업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팝업을 내렸을 때는 2130입니다. 다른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2열에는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열었을 때 간섭도 없고 실내에서 창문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분은 2열 쪽에 창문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캠퍼 벤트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방충망 겸 창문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70리터 물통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넣을 때는 이렇게 홈을 파놨기 때문에 물이 얼마나 들어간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물을 주입할 때는 위에서 이렇게 열어서 이쪽에서 물을 주입하면서 물 게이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변기 카트리지가 되어 있고요. 이동식 변기보다는 좀 더 편하게 오물통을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외부 샤워기 겸 전건구고요. 4인승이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온수기가 이제 4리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는 외부 샤워기고 밑에는 펌프, 그리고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환풍기를 한 개를 더 설치를 해드려서 이쪽 옆에 있는 창문과 같이 맞바람처럼 통풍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측면에 환풍기도 한 개를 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인승 멀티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갈 때는 이렇게 뒤로 당겨서 두 명은 충분히 앉아서 가실 수가 있고요. 의자 레일을 당기게 되면은 뒤쪽에도 이제 조금이나마 짐을 싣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침상으로 변환하실 때는 이렇게 뒤에 판까지 넘기게 되면은 이제 침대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쪽이 나무판이 있어서 여기를 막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의자 자체에서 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따로 판을 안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동일하게 1450에 1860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눕게 되면은 제 머리도 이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측면에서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에는 이쪽에 옆에는 창문을 설치를 하였고요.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피터스님처럼 이쪽에 테이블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위에 쪽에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크게 간섭도 많이 없고요. 위쪽에는 저희가 24인치 TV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쪽을 뭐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IoT도 설치를 해드렸고요. IoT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휴대폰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등이라든지 아니면 뭐 펌프 이런 것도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온수기와 히터와 에어컨까지 또 폰으로 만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멀리 있을 때 미리 켜놓는다든지 아니면 운전석에서 운전하고 갈 때 내가 온수를 데핀다든지 그런 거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Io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써보면은 계속 IoT를 써야 되는 정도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터치 패널도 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작게 두 칸짜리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쉬실 때는 기대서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앞쪽 샤워장 공간이고요. 샤워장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오픈형으로 해놨기 때문에 실내가 넓게 사용도 하실 수도 있고, 템바도어를 통해서 이제 막으면 별도의 공간의 화장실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앉았을 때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이 차량은 이제 팝업을 설치했기 때문에 팝업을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씻을 때야 앉아서 사용을 하지만은 옷 갈아입거나 그렇게 할 때는 서서 닦던지 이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밖에 설치를 안 하는 이제 고정형 변기고요. 고정형 변기는 실질적으로 이제 포타포티보다 이제 공간을 덜 먹게 되고요. 보시면은 이제 위에 쪽이 넓고 내려갈수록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간을 덜 먹게 되고 사용했을 때는 훨씬 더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밖에서 봤던 건데 이제 환풍기고요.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는 이제 밑으로 빨려나가는 환풍기가 되어 있고, 이거는 저쪽 창문을 열었을 때 통풍을 할 수 있는 환풍기가 이렇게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 같은 경우에도 스댄 재질의 수전을 사용했고요. 이 폭이 최대한 좁은 거를 사용을 해서 간섭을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얘는 따로 이렇게 제끼면은 이제 밑으로 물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접었을 때는 샤워기로 물이 나오게 됩니다. 앞쪽에는 이제 수납장 공간이 되게 되고요. 위에는 작지만은 작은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간단한 양치나 세수 정도는 하실 수가 있고요. 뚜껑은 이렇게 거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작은 서랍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래는 조금 더 작은 수납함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번에는 히터 배관들 때문에 고무 수납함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작지만 상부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팝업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실내를 생활하실 때 이렇게 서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높이도 제가 손을 뻗어 보면은 이 정도 공간감이 나오게 됩니다. 팝업에 앉았을 때는 이 정도 높이가 나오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4주 전동식이다 보니까 수동식보다는 정말 튼튼하게, 저희가 팝업을 흔들었을 때는 진짜 차가 흔들릴 정도로 튼튼하게 이제 액추레이터가 잡고 있고요. 4주식이다 보니까 앞뒤로 넓은 공간감을 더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팝업 텐트 안에 이렇게 방한 내피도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쪽 안에는 이제 우레탄창, 텐트, 모기장 이렇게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팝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렇게 반틈을 적게 제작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팝업을 내렸을 때 이 정도의 공간을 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놓고 옷이나 이런 것도 팝업을 안 올렸을 때 간단한 짐 같은 것도 요 사이사이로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쪽에서 열 수도 있고 이렇게 들 수도 있고요. 앞에서도 열 수 있는 40리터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 조수석을 회전을 하실 때는 냉장고를 올려서 이렇게 의자를 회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실 때는 다시 내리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리아 4인승 4인 취침이 가능한 멀티시트에 팝업이 설치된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제 번호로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